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바이오 벤처의 임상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을 도와주는 맞춤형 임상시험 서비스 메디씨를 개발하고 있는 메디아이플러스의 정지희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번 데이터 스타즈를 통해서 파이크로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임상시험 수탁 기관을 찾아주는 서비스를 개발하고 런칭하게 되었습니다. 바이오 산업 전반에 있어서 데이터들을 가져오는 것도 굉장히 어렵고 그 데이터를 전처리하는 과정이 굉장히 힘든데요. 데이터 하나하나를 한 땀 한 땀 수작업을 해서 세트를 만들었다는 점, 그리고 그것이 적합할 수 있도록 매핑했다는 점이 다른 회사와의 차별점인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참여하게 되면서 회사가 성장할 수 있었다는 점, 그 프로그램 기간 동안의 회사의 성장성을 보고 수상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데이터 스타즈를 통해서 저희는 어떻게 잘 표현할 수 있는지, 어떻게 수치적으로 회사를 설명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웠기 때문에 저희에게 있어서는 데이터 회사로서 도움닫기를 할 수 있었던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상금을 통해서 보다 더 빠른 데이터 분석, 그리고 좀 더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지피유와 램을 살 예정입니다. 데이터 스타즈를 통해서 저희 회사는 크게 성장했고요. 단순하게 데이터에 대한 알고리즘이나 정확도를 판단한 것뿐만 아니라 회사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비엠, 그리고 투자에 있어서 멘토링들이 정말 저희 회사에게는 큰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데이터스타즈 화이팅!